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화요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말씀 속으로, 은혜 속으로, 성령 안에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은 욥기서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내용이 좀 돼요. 제가 읽겠습니다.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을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십이 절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십육 절 만일 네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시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이라 하시며 지도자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며 가난한 자들 앞에서 부자의 낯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으신 바가 됨이라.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하느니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 주제는요, 하나님의 정의, 창조주의 절대 주권, 이 틀 안에서 말씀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절로 구 절은 하나님의 정의에 대해서 이 엘리후가 말합니다. 아, 누구의 말이 옳은지 검증하자 뭐 이런 거죠. <laughs> 요즘 대통령 후보들 검증하잖아요. 아이고, 그 공직에 나가려면 참 무섭겠어요. 다 검증을 해요. 그 사람이 살아온 길, 그의 가정, 그의 아내, 그의 식구들까지 상처받을 일이 많겠더라고요. <laughs> 자, 근데 오늘 엘리후가 지금 욥에 대해서 검증을 하는데 쭉 내용을 보면요, 굉장히 편협적이에요. 선입관을 가지고 욥을 몰아붙이는데, 예, 욥은 그렇게 안 살았는데 이것도 문제예요. 엘리후도요, 또 자기 논리에 빠졌어요.
자, 보겠습니다. 에, 엘리후가 말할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 말을 기울이라. 아주 선포 형식이잖아요. 일종의 법정에서 뭐 고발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해요. 에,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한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라. 에, 잘 들으라 그 말, 자기 말을. 우리가 정의를 에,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거기 있는 네 명이잖아요. 엘리바스, 빌닷, 소발, 욥. 그래서 우리가 정의가 무엇인지 한번 가려보자. 이 사람 오늘 우리들의 주제예요. 우리 사회에 공정이 무엇이냐, 정의가 무엇이냐. 예, 그런 거 따지잖아요. 특별히 젊은 이십 대, 삼십 대들 민감하잖아요. 예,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의 내 의를 부인하, 어, 부인하셨다. 내가 정당함에 거짓말쟁이라고 하나님이 했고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하나님이 자기를 쳤다. 또 에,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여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닌다. 이게 이제 선입관이에요. 욥이 이렇게 안 살았어요. 근데 엘리후가 어, 그 내용 욥의 말하는 것만 듣고 욥이 나쁜 사람으로 막 몰아붙이잖아요. 아, 그래서 욥이 자기 의에 빠졌다. 요약하면 하나님에 대하여 비난한다. 욥 하나님 비난, 비난한 적 없어요. 막 비난했다고. 그리고 신앙이 무익하다고 욥이 주장했다. 욥이 신앙이 무익하다고 주장한 적 별로 없어요. 그거 오해했어요. 잘못 들었죠. 예. 아, 엘리후의 이런 주장은 예, 욥에 대한 그의 선입관에서 온 잘못된 예, 주장이에요. 오늘 우리가 사실과 주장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주장은 거짓말이 많아요. 요즘은 가짜뉴스 많잖아요. 그 사람 주장이에요. 주장을 사실로 들으면 안 됩니다. 주장은 주장일 뿐이에요. 사실이 중요한, 팩트가 중요한 거죠. 지금 이 엘리바스, 엘리후의 이런 주장은요, 상당히 왜곡됐어요. 우리가 한 사람에 대하여 이렇게 왜곡하여 말하거나 왜곡하여 평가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고로 우리가 잘못된 선입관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거나 잘못된 선입관을 가지고 교회를 대하거나, 아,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사랑을 가져야 되고요, 긍휼을 가져야 되고요, 용납할 줄 알아야 되고요, 또 이해할 줄 알아야 되고요, 자비심을 가지고 사람을 대해야 됩니다. 그 엘리후의 논리는 굉장히 이상, 이상적인데 자기 주장이 강했고요, 또 왜곡된 주장이기도 해요. 이것은 상대방에 대한 긍휼이 없는 거라. 욥이나 그 세 친구 인간이에요. 인간 하자도 있고 실수도 있고 허물도 있는데 그런 거 전혀 덮어줄 생각하지 하지 않고 자기의 관점에서 자기의 주장에서 다른 사람들을 평가할 때 이 엘리후 같은 오류를 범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한번 깊이 돌아보셔야 됩니다. 나는 사람을 대할 때 잘 공정하게 대하는가? 그리고 사람을 대할 때 약점이나 단점만 파내면서 사랑, 긍휼, 자비, 선, 의, 그리고 용납이 없이 이해가 없이 대하지 않는가 돌아보는 것은 중요하지요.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또 배울 수 있는 것은 십 절에서부터 이십 절이에요. 여기 내용은 창조주의 절대 주권입니다. 예, 하나님은 정의로 세상을 다스린다. 뭐 그런 내용으로 쭉 전개가 되고 있어요. 조금 읽어볼게요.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하지 않다. 이건 맞아요. 엘리후의 맞습니다. 십일 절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 행위대로 받게 하신다. 맞아요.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죠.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로 굽히지 않. 맞아요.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않고 전능자는 공의로 굽히지 않아요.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으면 누가 온 세상에 그에게 맡겼느냐. 어, 그렇죠. 하나님은 누가 맡겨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절대 주권을 가지고 인도하시는 분이죠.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간다. 맞아요. 사람이 죽고 사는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 맞습니다. 엘리후의 주장이 맞아요. 만일 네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면 내 말씀을 귀를 기울이라. 그래요. 지혜, 총명, 명철 이걸 통하여 우리가 세상 학문, 세상 과학, 세상의 모든 삶의 방법들을 터득해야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따르는 게 더 중요하죠. 정의를 미워하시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라. 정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 맞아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정의로운, 공의로운 분, 선하신 의로우신 분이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절대로 정죄할 수가 없죠. 그의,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을 하시며 지도자에게도 악하다 하시며. 맞아요. 아무리 권력을 가졌다 하더라도 악한 자는 악한 자예요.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않으며 가난한 자들 앞에 부자의 낯을 세우지 아니하시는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음받으심이라. 사람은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구분합니다. 외모로 구분하고요. 재물과 학식과 능력으로 구분하고요. 사회적 지위와 또한 사회적 어, 유명한 사람 구분합니다. 그래서 높고 많이 배우고 이런 사람 앞에 어, 아양 떠고 비굴하고 굽신거리고 자기보다 못한 사람 무시하고 멸시하고 이 인간이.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외모로 사람을 대하지 아니에요. 정의롭게 공정하게 대하신다. 그건 맞아요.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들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한. 맞아요. 사람이 죽고 사는 거 하나님 손 달렸고요. 예, 그리고 이 죄인들이나 악한 자들을 세력 있는 자들을 하나님 하루아침에 막 가기도 하시고 죽게도 하시죠. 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다. 그래서 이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전체적인 내용은 맞아요. 엘리후의 주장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악을 행치 않는 분, 그렇죠? 십일 절. 생명을 구원한 분, 십삼 절로 십오 절. 그리고 십육 절에 의로우신 분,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 엘리후의 주장 중에 마음의 색이, 우리가 오늘 새겨들어야 할 구절이 하나 있다면 십오 절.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간다. 아, 숙연해지죠? 예, 맞아요. 사람은 죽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히브리 구 장 이십칠 절에도 말씀했죠. 사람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한 팔십이라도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시편 구십 편에 모세가 말했죠. 야고보서는 인생이 무엇이냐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베드로 뭐라고 말했죠? 인간은 꽃의 풀의 꽃과 같고 풀은 마르고 잎은 떨어진다. 그게 인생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야고보는 인생을 하숙생, 나그네 혹은 에, 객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인생은 나그네, 객지에 나와 사는 떠도는 객에 불과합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영원히 살 것이 아니죠. 예, 결국은 인간은 뭐예요? 죽는 존재라는 거 받아들여야 됩니다. 언젠가는 다 죽고요. 다 세상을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동서고금막론하고 인간은 죽어요. 삶의, 삶을 우리가 찬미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짧은 인생 살기 때문에 삶을 저주하거나 삶을 에, 우리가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삶은 찬미하며 사는 거예요. 행복하게 봐야 돼. 즐겁게, 감사하고, 열정적으로, 힘차게, 재미있게 그렇게 살다 가야 됩니다. 한 팔십 살 사는데 울며 지지고 볶고 싸우고 죽이고 미워하고 그게 뭡니까 여러분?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삶을 찬미하며 즐겁게 행복하게 살아가자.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행복함을 추구하라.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뭐죠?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 복이 있나니, 의로의 핍박을 받는 자 복이 있나니, 마음이 청결한 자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화평케 한 자 복이 있나니, 다 복, 행복이에요. 해피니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행복함을 추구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게 맞아요. 그리고 하나님 절대 주권을 인정해야 돼요. 죽이고 살리는 것도 하나님 손에 있고 잘 되고 안 되는 것도 하나님 손에 있어요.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잘 되는 걸 원해요. 오늘도 우리가 복받는 걸 원해요. 믿고 절대 주권자 하나님만 따라갈 때 하나님 우리를 한평생 복되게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하나님의 정의를 꼭 인정하시고 그의 다스림에 복종하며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따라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